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새로운 하루, 복된 하루가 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지혜 있는 성도, 지혜 있는 성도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우리는 빛의 자녀로 세움을 받았다, 부르심을 받았다, 놀라운 권세를 받은 자들이 되었다 합니다. 빛으로 나타났으니 이제 어둠이 물러가고 우리의 삶은 전과 완전히 다른 복된 자녀의 삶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그런즉으로 시작하죠. 너희가 빛의 자녀이니 이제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이 지혜 있는 성도. 그러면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는 거, 지혜 있는 성도의 삶은 어떤 삶이겠는가? 오늘 사도 바울은 먼저 첫 번째로 세월을 아끼는 삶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세월을 아낀다. 오늘 말씀에서 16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나옵니다. 세월을 아낀다 라는 말, 이것은 어떤 표현인가를 밑에 도움말을 보시면은 원한을 직역하면 시간을 사서 얻으라, 시간을 사서 얻으라, 또는 기회를 사서 얻어라 라는 말도 되겠습니다. 시간을 사서 얻어라, 기회를 사서 얻어라. 마치 엄청난 돈을 주고서 시간을 산 것처럼 나에게 주어진 이 생애를 귀하게 여겨 최대한 선용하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자의 삶은 그 삶의 의미를 모르는 채 허랑방탕하게 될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단순히 아껴야지 하는 정도의 소극적인 그런 표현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내가 그것을 없으면은 사서 얻어서라도 내가 그것을 선하게 사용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너희의 시간의 이 때를 귀중하게 여겨야 됨을 알려주는 표현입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공짜로 주신 것들 중에 이 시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실제로 누가 돈을 더 낸다고 시간을 더 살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면 참 평등하게 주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시간이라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을 돈으로 주고 살 수 없지만 마치 돈을 주고 사서 얻을 수 있으면은 그렇게 할 정도로까지 너희가 귀하게 여겨야 될 것이, 소중히 여겨야 될 것이 이런 시간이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여정의 길을 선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시간이라는 것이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값없이 주신 부분 중에 하나, 그만큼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값으로 치르고 살 수 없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공짜로 거저 주신 부분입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여러 성공한 사람들이 등장을 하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어보면 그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시간을 잘 활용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보다도 어떻게 보면 시간을 더 값지게 여기는 부분이 있습니다. 돈이고 시간 그 이상의 것을 그들에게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시간의 가치를 알기에 우리 성경의 말씀과 같이 내가 이 돈으로 살 수 있으면은 얼마든지 사겠다. 과거에 어떤 영화의 소재 가운데에 이 자신의 남은 수명이 표시, 사람들에게 각자의 몸에 표시되는 뭐 이런 영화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곧 돈과 같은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 그 삶의 수명을 어떻게든지 얻기 위하여서 노력하고 애쓰는 그런 것들을 다룬 영화의 소재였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을 뿐 인생의 시간의 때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어서 다 정해져 있죠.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 그 값어치를 망각하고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직 더 있지, 내일 뭐 하면 되지, 뭐 다음에 또 하면 되지, 괜찮아 라는 식으로 이것이 더 나아가 주님의 구원의 이 영역에 이르기까지 다음에 믿을게, 나중에 믿을게, 늙어서 믿을게 라는 식의 표현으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나중에 봉사하지, 나중에 헌신하지, 이런 식의 우리는 주의 일에 있어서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라는 개념을 미루고 미루고 또 미루고 또 아껴 쓰지 아니하는 부분이 있더라. 이것은 악한 세대 가운데에 점점 더 심해지는 부분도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때가 언제 다가올지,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실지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는 마치 그 내일을 아는 양, 당연히 내일이 있는 양 그렇게 살고 있지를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우리의 삶은 낭비하는 삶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집니다. 혹은 허비라는 단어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나의 주어진 이 시간, 귀한 시간들을 빼앗기지 말아야 됩니다. 악한 사탄은 손쉽게 이 시간이라는 영역에까지 우리들에게 다가와서 빼앗으려 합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내가 주의 일을 하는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게을러 그 자리에 머물러 나의 시간을 낭비하게 합니다. 우리는 돈을 쓰는 것에만 낭비라고 생각할 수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돈보다도 더 가치 있는 것, 어떻게 보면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을 나는 낭비, 허비, 혹은 나의 욕망, 욕심을 위해서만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땅의 삶은 유한한 삶입니다. 유한한 삶. 근데 그 유한한 삶을 내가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영원한 하늘나라의 세계가 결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 유한한 이 삶의 가치가 더욱더 올라가게 되죠. 너무나 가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자는 매 순간순간을 허비하지 않고 어떻게 더 주님의 뜻에 따라 주님의 합당한 삶으로 한때 한때를 살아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되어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 종말의 때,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는 얼마나 이 시간의 때를 잘 준비하고 있습니까? 더 나아가 우리는 회개의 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회개의 때. 회개하지 못한 자의 삶이 가장 가장 비극적인 불쌍한 삶입니다. 주님이 언제 나를 오라 하실지 아무도 모르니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는 세월의 이 시간을 보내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먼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또 나아가 사도 바울은 무엇을 말하는가? 지혜 있는 성도는 성령으로 충만을 받아야 된다라고 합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오늘 17절에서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 있는 자의 반대적인 표현으로 어리석은 자가 나오죠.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해라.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라 라고 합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것을 이해해야 된다. 그렇다면 그 뜻이 무엇이냐? 이어서 18절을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주님의 뜻을 이해하는 것, 그 중에 중요한 것이 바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술 취하지 말고 그것은 방탕한 것이니 오직 유일한 하나다. 오직이다. 그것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뜻은 즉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이것이죠. 오늘 그러면서 예를 들고 있는 것이 술 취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 에베소서 5장 18절의 말씀을 누가 가장 좋아하시는지 아십니까? 술을 즐기는 분들이 좋아하십니다. 술을 아주 즐기는 분들이 이 말씀을 사랑합니다. 밤에 품고 계세요. 누가 나를 찌르고 공격하면 내가 이 말씀을 들이대리라 라고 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아이, 취하지 말라 했지. 언제 마시지 말라고 했어. 라는 이 표현, 이 정확한 이 톤입니다. 이걸로 들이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술 마시는 분들, 즐기시는 분들이 이 말씀을 늘 갖고 계시죠. 그렇다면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라고 말씀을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식의 접근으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기록을 해준 것이 아니다. 그렇다면 그런 식의 접근이라면은 똑같이 접근해서 또 다른 구절을 들이밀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잠언서 23장 29절부터 31절의 말씀은 어떻게 이해를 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잠언서 23장 29절에 보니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문자 그대로 술 취하지 말라라는 것을 따서 나의 삶에 적용한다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똑같이 이 말씀, 술은 보지도 말지라는 어떻게 이해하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단순히 술이라는 그 단어 하나만 따서 이러려 하지 말라네, 그러니 괜찮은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해석을 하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 나와 있는 성경의 이 말씀은 단순히 술을 마시냐 안 마시냐의 정도의 1차원적인 수준의 것으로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삶의 마음의 중심, 그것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너의 삶의 중심이 뭐 어떠하냐? 너의 삶의 주도권, 우리에게 삶에는 주도권이라는 것이 각자에게 있습니다. 너의 그 주도권을 무엇에, 누구에게 맡기고 살겠느냐의 접근, 그 접근입니다. 누구에게 의지하며 살고 있느냐, 그 부분입니다. 어떤 자는 술을 의지하며 산다라는 것입니다. 술을 붙들며 그것이 나의 주인이 되어 살고 있다. 술에 취했다라는 것은 나의 주도권이 그 술에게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나의 삶이 술에 취한 자는 어떻게 됩니까?
더 이상 내 삶이 내 삶이 되지 않습니다. 술이 나를 어느새 먹어버려서 술이 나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취한 그런 삶, 허랑방탕하여 어디가 길인지 모르는 정신 못 차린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되더라. 그것을 술에 취함으로써 사도 바울은 대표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의 삶은 자제력도 없어지며 방탕하여지며 본성에 취해서 그것이 진리인 양 나를 주장하여 살고 있게 되더라. 그러니 그런 삶이 아니라 너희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 세상의 술에 그런 것에 취해 있지 말아라. 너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에 취해 성령의 주도권 가운데에 살아가야 될 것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의 범죄함의 이후 그의 죄악을 고백하며 나아갔던 표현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시편 51편 말씀을 함께 보지 않았습니까? 밧세바를 취한 뒤 나단 선지자에게 꾸짖음을 받아 그 후에 그가 회개함으로 나아갈 때에 시편 51편 10절 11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 그도 이 성령 그것이 소멸될 것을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지금 자신의 삶이 무엇에 취해버렸습니까? 여자에 취해버렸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유혹되어 미혹되어 성적인 부분에 넘어지고 더 나아가 그것이 더 커져 살인하는 죄까지 이르고 말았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 다윗은 여자에 취해 성에 취해버려 그 욕구에 취해버려서 주의 성령에 취한 자가 되지 않았구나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날 우리도 되돌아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나는 지금 무엇에 취해 있는가? 단순히 술만을 많은 얘기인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 돈에 취해, 명예에 취해, 또 성에 취해, 어떤 또 다른 어떤 것에 중독이 되어 그것에 취해서 그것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나의 삶의 영역을 장악하고 지배하고 다스리고 그것을 충만해 있지 않는가? 내 안에 무엇으로 지금 가득한 삶을 살고 있는가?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뜻이며 지혜 있는 성도의 삶이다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 심령 가운데 새겨서 세월을 아끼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서 날마다 우리 삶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만을 올려드리는 지혜 있는 성도의 모습을 살아내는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 질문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지금 내 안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함 받기를 얼마나 사모합니까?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제 지혜 있는 성도의 삶을 가르쳐 주시고 살아날 능력까지도 부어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귀한 이 삶의 한때 한때를 귀히 여기며 사서라도 얻을 정도로 간절함으로 오늘 하루의 때를 주님과 동행함에 값진 시간으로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어떤 것을 구하지 않고 내 마음의 주도권을 오직 성령께만 내어드려서 성령을 좇아 사는 삶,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아니하는 지혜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